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13장의 말씀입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우린 언제나 지금 이 상황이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도 그렇고 환경도 그렇고 정치, 경제, 건강 등등. 하지만 마가복음 13장은 상상하지 못할 시련의 때가 도래한다고 예언을 하죠. 성경은 가슴 뛰는 창조의 이야기도 들려주지만 그건 못지않게 세상 종말의 이야기도 함께 들려줍니다. 종말의 시련은 분명히 혹독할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종말의 사건은 혹독한 저주와 파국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잘 참아온 그리스도인에겐 그때 비로소 인내의 열매를 달게 수확하는 구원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주님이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지치신 분이 있나요? 시련의 때를 끝내고 구원을 주신다는 이 복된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주 하나님, 당신의 뜻이 온 세계에 이루어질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힘을 얻으며 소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소서. 폭풍이 몰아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서고 절망이 온 세상을 덮을 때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감싸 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땅에 있게 하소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우리가 고대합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완전하게 되는 그날, 주님의 말씀과 성령이 온 세계를 다스릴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